청소년 공동체 고등학교 1학년 김규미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었습니다. 교회를 습관적으로 나오고 설교 시간에는 뚱한 표정으로 가만히 앉아있기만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머리로만 알고 진심으로 믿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등쌀에 밀려 어메이징 캠프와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학교 3학년이 되었던 작년 청소년 God Possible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깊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수련회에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평소라면 진로를 찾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에 응답받지 못해 실망했을 텐데 이번에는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만으로 행복해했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제가 지었던 죄를 모조리 용서하시고 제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저에게 괜찮다고, 이제라도 돌아와서 다행이라고, 너는 내 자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믿지 않았던 것에 대해 너무나 죄송한 동시에 괜찮다고 안아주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수련회를 계기로 머리로만 알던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게 되었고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청소년 양육을 받고 설교도 더 집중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겨울 필리핀 아웃리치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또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그곳에서 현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밤낮으로는 계속 설교를 듣고 기도했습니다. 다른 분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시고 이곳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웃리치 동안 평소에 중독되어 있던 휴대폰도 저절로 손에서 놓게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하나님과 있으면 이런 기분이구나, 이렇게 행복하구나, 이렇게 감사함과 기쁨이 넘쳐 흐른다는 것을 직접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서는 양육 받을 때에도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예배에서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은혜 안에 있음을 느끼며 안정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다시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이번 여름 청소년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수련회에서 잘 어울리지 못할까, 피곤하지는 않을까 걱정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을 한 시간이 무색하게도 정말 피곤하지도 않았고 아주 큰 은혜를 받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수련회의 주제였던 나는 누구인가의 답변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저는 예수님의 것이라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 간단하고도 무거운 내용의 응답을 받았을 때 정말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필리핀 아웃리치와 작년 여름 수련회에서 은혜를 주셨는데 다 쏟아버리고 다시 매너리즘에 빠져 세상과 어울려 살게 된 저를 용서하시고 다시 저를 받아주신 것에 감사했습니다. 이 응답을 받느라 다른 기도를 하지 못해 정말 아쉬웠지만 바로 다음 어메이징 캠프에서 기도 제목 모두 응답받았습니다. 수련회에서 기도가 조금 부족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메이징 캠프를 통해 부족한 것을 다 채울 수 있었습니다. 기도하면서 목표 삼을 학과를 응답받았고 학원을 끊을지 말지에 대한 응답도 받았습니다. 이전에 금요 철야 예배와 학원이 시간이 겹쳐서 그만둬야 하나 고민했었는데 이제는 그 학원을 끊고 시간이 맞는 학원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연속으로 기도하고 응답받으니 정말 기뻤습니다. 응답받기 전까지는 교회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않을 것이라며 생떼를 부렸던 제게 신실하게 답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어메이징 캠프가 끝나고도 그 여운이 계속 남았습니다. 어떤 것을 할 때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의견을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또 제게 기쁨과 희락의 영이 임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절 위해 세우신 큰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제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왔습니다. 어메이징 캠프에서는 성령 충만을 쉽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과 소통하라는 말씀을, 금요 철야 예배와 저녁 찬양 예배에서는 그 무엇도 아닌 한 말씀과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은혜를 쏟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청소년 예배에서는 죄를 지으면 바로 회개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옛날에 저였다면 겁먹고 회피했을 것이지만 이렇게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계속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성경을 읽는 것도 제 삶에서 매우 중요한 것임을 깨달았고 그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시고 제가 기도로 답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옛사람을 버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은혜 안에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항상 청소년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담임 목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와 늘 동행해 주시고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